안녕하세요. 오야스 빵대입니다. 아는 분 좀 만나봤고요. 서울 수도권에 와서 기 받으려고. 고맙습니다. 제가 3천만원 이렇게 대출 받았는데 한 500만원 정도는 빚 갚고 지출하고 뭐 사먹고 1000만원 갖다 돌렸는데 42만원 밖에 안 남아서 쉽게 얘기해서 어제 방송 봐요. 제가 해포 풀고 40만원 밖에 안, 160만원 통장까지 갖고 왔어요. 오늘 엄장 까고 이르면은 해약하려고 160만원. 근데 안 해도 되고, 근데 좀 아쉬운 게 뭐냐면은 제가 10만원, 2만원씩 5번 이렇게 복권방 가서 아침마다 튕겼어요. 56, 아니, 80배짜리 먹었잖아요. 그러니까 10만원 벌면 800만원이잖아요. 그러면 세금이 200만원 가까이 뛰어요. 그렇기 때문에 아침마다 그렇게 했는데 안 됐어요. 그래갖고 베트맨 2만원 남았고 2만원 걸었는데 그게 맞은 거예요. 고맙고요. 죽으란 법 없네요. 아, 이거 올인 드라마 보는 것 같지 않아요? 400만원 가까이 올라왔네요. 아, 예, 감사합니다. 이거 보여드릴게요. 맞죠? 응. 패승 40만원 간다고 했잖아요. 정확하죠? 맞죠? 아, 서울 수도권적으로 5만원 돼요. 한 번씩 제가 기 받으려고. 이다영 선수 크게 못해요. 그 아는 집 와가지고 밖에 있기 때문에 바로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이다영 선수 세리머니, 고예림 선수 인터뷰, 유희자 감독위원회. 이다영 프로킥. 오바. 고예림 선수 인터뷰. 오바. 배구 안 볼 거야? 아, 됐나요? 나 못하겠어요. 감정이 있어서. 오바. 배구 안 볼 거야? <laughs> 유희자 감독위원회. 흥국생명팀에서 브로커 타치아웃에 대해 비디오 판독 요청이 들어왔습니다. 판독 결과, 아니 확인 결과 터치로 판독되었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오야스빵 되었습니다. 예, 화이팅!